안녕하세요. 솔직한 정보만 전달해드리는 김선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파주시 문발동에 위치한 듀플렉스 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집이 두 채가 있는데 오늘 한 집, 다음에 한 집, 이렇게 두 집을 전부 보여드릴게요. 자유로 문발 IC가 자차 6분, GTX-A 역사는 직선거리로 약 2km, 버스 정류장은 도보 3분, 마트나 편의점 등 여러가지 상권은 도보 10분이면 이용이 가능합니다. 여기는 택지지구라서 도로 지분은 없습니다. 도시가스, 상하수도, 하수종말 처리장 연결은 당연하고요. 보실 집은 목조주택이고 대지 면적 53평, 1층 22.7평, 2층 21.8평, 3층 10평이에요. 대지 크기가 좀 작아서 마당이 협소한 편인데 바로 옆으로 문발공원, 달맞이공원, 송골공원이 있어서 강아지랑 산책 다니기 아주 편합니다. 파주에서 유명한 두일마을의 서쪽에 위치한 택지라서 많은 분들이 두일마을 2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판매가는 9억 8천에서 1억 6천 인하된 8억 3천이라고 합니다. 대출은 은행 조건 충족 시 40% 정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럼 집 보러 이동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여기 오른쪽에 있는 집, 다음 영상에는 여기 왼쪽에 있는 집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이 집은요, 외부는 여기가 앞에가 이제 목재로 되어 있는데 삼나무고요. 외부는 전부 스타코플렉스, 그리고 지붕은 전부 징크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는데요. 보통은 징크가 다 저렇게 그 검정색에 가까운 징크를 좀 많이 시공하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햇빛을 조금이라도 좀 덜 받게 하기 위해서 지붕을 전부 그레이 색깔로 시공을 해놨다. 집의 입구는 여긴데요. 주차장은 여기 옆이거든요. 주차는요, 이쪽에다가 이렇게 두 대를 하시면 되는데 일렬 주차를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서 보는 집의 모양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옆쪽이 이렇게 전부 스타코로 마감이 되어 있는 형식이고요. 여기에 보시면 지금 작은 문이 하나 있어요. 여기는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 곳입니다. 딱 보일러만 있는 곳이에요. 여기 지금 가운데 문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 집 안에서도 마당을 갈 수 있는데 일단 여기 통해서 들어가서 마당의 크기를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방금 여기 쪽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여기 앞에가 지금 거실인데요. 이 창을 통해서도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구조이고요. 그리고 조금 더 이동을 해보면 여기 옆에도 지금 주방 옆에 문이 하나가 있거든요. 이쪽을 통해서도 나올 수 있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마당의 전체적인 크기는 이 정도 크기의 마당을 쓸 수 있습니다. 근데 마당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런데 여기는 주변에 공원이 아주 많이 있기 때문에 공원에서 산책하시고 여기는 그냥 좀 앉아서 쉬고 있는 장소 뭐 요 정도 이렇게 한번 이용을 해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사실 여기가 예전에 집을 막 지었을 당시에는 이렇게 옆에 펜스도 안 만들었어요. 그래서 너무 많이 노출이 됐는데 지금은 와보니까 이렇게 펜스를 다시 다 막아놨네요. 그런데 요 펜스가 좀 낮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키가 180인데 딱 요 정도 옵니다. 그래서 나는 이게 좀 부족하다, 더 높았으면 좋겠다 하시면은 여기 기존에 설치된 펜스 위에다가 좀 덧대서 좀 더 높게 시공을 해서 사용을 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앞쪽도 이렇게 약간 좀 여유 공간이 있긴 있는데요. 뭐 사실 어떻게 크게 쓰기는 좀 어려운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손님들 오거나 그러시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좀 올려서 주차를 할 수 있는 자리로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쪽에서 쓸 수 있는 부동 수정도 하나 만들어져 있고, 이렇게 계단 한 칸 정도 올라가면 이제 현관이 나오는 구조인데요. 여기 위쪽을 보시면은 포치가 아주 위에까지 멋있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문은 방화 단열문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 앞쪽에 보시면은 이제 현관으로 쓰는 자리는 이 정도가 되는데요. 신발장은 전면과 오른쪽 이렇게 설치가 돼 있죠. 성인이 한 세네 분 정도 계시면 되는 정도의 크기 이렇게 보이고요. 여기 들어와 보니까 층고는 굉장히 높은 편이네요. 신발장 위쪽에 지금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들이 있어요. 이런 데는 뭐 박스 같은 걸로 이렇게 수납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양개도가 중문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있는 문도 열리는 문이고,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집 들어가기 전에 일부 턱도 만들어 놨어요. 제가 방금 이 문을 통해서 들어왔죠. 안쪽에 들어오시면은 오른쪽으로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큰 방은 아니고 일단 안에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이 문이 열리는 요 공간은 딱 이 문 열리는 공간으로밖에 쓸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안쪽에 들어오시면 이 정도 크기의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뭐 이렇게 좀 의자 같은 걸 놔뒀는데 소파를 아니면 침대를 이렇게 길게 놓고 쓰셔도 될 것 같고, 여기 붙박이장 하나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에어컨이야 뭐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편에 보면은 오픈형으로 이렇게 수납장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쪽에 작은 쪽문도 열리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앞쪽에 보시면 여기에 있는 문도 이렇게 이쪽은 열리게끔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자, 방이 그렇게 크지는 않으니까 그냥 뭐 잠만 자는 방 요 정도 느낌으로 사용을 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공용 화장실이 있는데, 자, 여기는 수전을 지금 이렇게 밖에 빼놓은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위쪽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층고가 좀 높은 형식이고요. 아래쪽을 이렇게 보시면 세면기가 여기 밖에 이렇게 나와 있는 형식이죠. 안쪽에 이제 계단 아래 공간을 화장실의 공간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여기는 샤워는 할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볼일만 보는 공간 이렇게 사용을 하셔야 돼요. 계단 밑에 공간인 게 표시가 딱 나죠. 자, 그리고 이제 이 공간을 통해서 이제 2층으로 올라가시는 건데, 1층에 거실 주방 보고 올라가야 되겠죠. 거실 쪽으로 들어가는 곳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치형으로 아주 출입구를 예쁘게 만들어 놓은 이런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정도의 공간을 거실로 쓰시는 건데, 여기 거실로 써지는 요 정도의 공간은요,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공간은 적당해 보이고요. 그리고 일단 층고가 높아서 뭔가 답답한 이런 느낌은 없어요. 층고가 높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공은 안 돼 있지만 나중에 여기다가 실링팬 같은 거 한번 만들어서 사용을 해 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일단 뭐 손이 닿거나 그런 높이는 아니니까요.
왼쪽에 오픈형 수납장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이쪽에 작은 요 쪽문도 지금 열리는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지금 열리는 문입니다. 자, 이 집은요, 목조주택이라고 말씀이 드렸죠. 그런데 여기는 이중창이 아니라 전부 삼중유리로 되어 있는 창호를 사용을 했습니다. 여기 전부 시스템 창호를 사용을 했는데 저희가 알고 있는 이중창들하고는 많이 달라요. 이중창은 외부에는 실리콘 마감을 하지만 내부는 이렇게 보드 마감이 되고 이제 도배를 마감을 하면 이 틈이 가려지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목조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시스템 창이나 목조주택 전용 창을 쓸 때 외부는 물론이지만 이 내부도 이 창틀에 전부 실리콘 마감을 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밀봉을 시키는 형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고, 이렇게 열리는 이런 창문도요, 고무 몰딩이 달려 있어 가지고 문을 닫으면 완전히 밀폐가 되는 이런 형식이에요. 그래서 에너지 효율이 굉장히 좋고 에너지 효율 등급도 거의 1등급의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창호 같은 경우에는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고 43mm 삼중 유리로 되어 있는 이런 창호로 전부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모든 공간은요, 여기는 전부 벽이 페인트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보드 마감을 하고 이렇게 페인트를 칠할 때 보면은요, 페인트가 중간중간 보드와 보드가 겹치는 이런 곳이 약간 갈라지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는 그 하지 작업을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간혹 이렇게 모서리 이렇게 만나는 부분, 응집력이 생기는 그런 곳 있잖아요. 그런 곳들은 약간의 이렇게 좀 갈라짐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같은 백색 실리콘으로 뭐 충분히 보수가 되는 거니까 그런 거는 전혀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앞쪽에 보이는 이거는요, 요 밑에는 지금 켜놓질 않았는데 이렇게 불 모양이 이렇게 나오면서 요 한쪽으로 온풍이 나오는 이런 거예요. 굉장히 따뜻합니다. 겨울철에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주방으로 쓰시는 자리는 이제 이쪽이 되겠죠. 냉장고는 여기다가 수납을 하시는 거고요. 위쪽에 비어있는 공간들이 많아요. 그래서 아, 나는 저 공간이 좀 아깝다 싶으면은 상부장을 좀 추가로 더 연장해서 만들어서 쓰신다 그러면은 수납을 굉장히 많이 하실 수 있는 이런 모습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 아일랜드 식탁은 높이가 높아요. 그래서 키높이 의자를 쓰셔야 되는데 이쪽에 보시다시피 이게 무릎이 들어가는 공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나는 식탁을 꼭 놓고 써야 되겠다 그러시면 여기처럼 이렇게 DP 해놓은 것처럼 이런 식으로 식탁을 놓고 쓰셔야 동선에도 걸리적거림 없이 제일 편안한 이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좀 비어있는 자리 있어요. 여기는 식기세척기가 들어갈 자리고, 지금 이 자리를 통해서도 그 마당으로 나갈 수 있다고 아까 제가 밖에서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문은 이렇게 딱 닫아놓고 제가 뒤를 돌면 보조 주방으로 쓸 수 있는 이런 곳이 있어요. 자, 여기도 보시면 자, 요 정도 크기의 보조 주방으로 쓰실 수 있고, 요 자리에다가 하나 만드셔도 되겠죠. 아니면은 여기 지금 요 자리에다가 휴대용 같은 거 하나 놓고 쓰셔도 되고, 수납할 수 있는 자리는 이쪽에도 있으니까 요거는 직접 오셔가지고 아, 나는 수납이 좀 여유가 되겠구나 아니겠구나 이거는 직접 보시고 판단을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내부를 이미 좀 보셔서 아시겠지만 거의 대부분 다 화이트 톤이잖아요. 그런데 난간이랑 이 계단의 상판을 검은색으로 이렇게 딱 만들어서 뭔가 black and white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의 이런 모습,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계단이 나왔으니까 한번 보여드려야죠. 자, 제가 발이 180이잖아요. 사이즈 딱 좋아요. 그리고 높이가 안 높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낮다, 이건 아니에요. 그런데 낮은 편이에요. 여기도 라운딩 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계단실의 전체적인 디자인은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일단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답답한 이런 마음이 전혀 없고요. 여기 계단실도 환기를 시킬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제가 방금 이 계단을 통해서 올라왔잖아요. 여기 2층에 올라오시면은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스킵 플로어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 계단 올라오셔가지고 이렇게 돌아서 첫 번째 방이에요. 자, 요 정도 크기의 방을 쓰실 수 있는데, 뭐 여기는 어차피 한 분이 쓰실 것 같아요. 그 정도 한 분이 쓰는 거로는 뭐 작다, 뭐 이 정도 느낌은 아닌 것 같으니까 오셔서 직접 한번 판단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 창도 열리고 이쪽 창도 열리고 여기 가운데 수납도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자, 이런 방을 보셨고, 여기 보면은 문이 또 하나 달려 있어요. 이거는 뭘까요? 여기 계단 밑에 이런 창고 공간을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2층도 이렇게 제가 돌면 여기서부터 보여드려야겠다. 제가 올라온 계단이 여기였죠. 딱 올라오시면 앞쪽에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2층에 뭐 미니 주방 뭐 요 정도 느낌으로 보셔도 될 것 같고, 이거는 이제 쓰시는 분이 알아서 쓰셔야 됩니다. 요런 거를 방에 수납이 조금 부족하다 느껴서 나는 수납으로 쓰겠다 그러면 그냥 수납으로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 뭐 주방 형식으로 쓰셔도 되고, 이거는 오셔서 정하시면 돼요. 여기도 환기를 시킬 수 있는 창이 만들어져 있고, 아주 멋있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그 손 씻을 수 있는 자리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외부에 작은 베란다가 하나 있습니다. 요 정도예요. 여기는 큰 공간은 아니니까 여기는 오셔서 이제 어떤 용도로 쓸지 한번 고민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요 계단을 몇 칸 올라서 위로 쫙 올라가 보면 오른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뭐 거의 메인 화장실 뭐 요 정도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공용 화장실인데 어쨌든 그 정도 느낌으로 보셔야겠죠. 자, 이 정도의 공간을 쓰실 수 있고, 여기 욕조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환기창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층고는 뭐 요 정도면 쏘쏘 요 정도 느낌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스터룸을 보여드릴 건데, 여기 마스터룸은 보시면 이쪽으로 방, 이쪽으로 드레스룸 이런 구조거든요. 제가 이 문을 닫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드레스룸은 어느 정도의 공간인가요? 여기 이미 붙박이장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저기는 오픈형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자주 쓰는 것들은 저런 자리를 좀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왼쪽 편에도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자리, 강렬한 핫핑크 이런 색깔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는 창문 바로 옆인데 윈도우 시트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좀 앉아서 양말 신고 뭐 바지 입고 요럴 때 요런 공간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도 에어컨을 시공을 해 놨네요. 창이야 뭐 당연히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온도 조절기 달려 있는 걸로 봐서는 난방은 다 되는 거죠. 자, 이제 주무시는 공간은 요 자리를 쓰시면 되는데 제가 여기서 이렇게 보여드려야겠네요. 자, 이 정도 공간에 안방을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뭐 에어컨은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저쪽은 길쭉하게 픽스창인데 열리지 않는 창이고요. 오른쪽에 이제 열리는 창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 창을 통해서 이제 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드레스룸이 별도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방 사이즈는 좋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고, 드레스룸을 통하는 문은 이렇게 전부 아치 형태로 예쁘게 만들어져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화장실을 보셔야 될 텐데 여기는 이제 손 씻고 뭐 요런 자리겠죠. 화장대 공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자리가 많이 있죠. 자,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른쪽에 화장실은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는 이제 도어가 달려있는 샤워 부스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 볼일 보고 샤워하고 요 정도 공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른 데하고 좀 틀리게 이렇게 돼 있어요. 수전도 전부 벽에 이렇게 붙어 있는 매립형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 해바라기 수전도 이렇게 다 매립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아메리칸식 뭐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리고 제가 이 집을 보면서 느끼는 게 또 하나 있었어요. 뭐가 있냐면 페인트 마감이 많이 돼 있잖아요. 그런 곳들이 시간이 지나면 좀 갈라지고 뭐 이럴 수 있는데 여기는 그런 게 많이 없다라는 게 일단 제일 많이 눈에 띄었고요. 그리고 이런 데 이렇게 바닥에 보시면은 실리콘 마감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런데 뭐 코너 아무튼 실리콘이 많이 들어가는데 실리콘 처리가 대체적으로 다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물론 한두 군데 약간 부족한 데도 있지만 뭐 그런 거는 뭐 다 수정이 되니까 어쨌든 다른 현장에 비해서 실리콘 마감이 좀 잘 돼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이제 다락방으로 올라가 볼 텐데 여기 다락방 올라가는 계단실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저 위에 올라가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방금 저 계단을 통해서 올라왔어요. 일단 이런 다락방은 층고가 제일 궁금하시죠? 자, 제가 170이에요. 아, 180이에요. 하나도 안 닿죠. 그래서 다락방도 버리는 공간이 거의 없이 다 활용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아주 잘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제일 낮은 곳인데 2층 가야 지금 머리가 닿거든요. 그러니까 버리는 공간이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되고, 위에도 뭐 작은 싱크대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여기 아이들 이렇게 좀 책 볼 수 있는 이런 다락방 형태 여기 밑에 올라가서 이렇게 요런 자리 있고, 여기는 뭐 물건 같은 거 좀 그냥 수납하는 자리 요 정도 쓰셔야겠네요.
그리고 여기는 옥상이 두 군데 있습니다. 이쪽 오른쪽에 하나 있고 왼쪽에 있는데 일단 오른쪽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여기 가운데 있는 문을 통해서 나왔죠. 저기 끝에서 제가 있는 곳까지 이렇게 길쭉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폭보다는 길은 형태 이렇게 되어 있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여기 펜스는 전부 이렇게 강화유리 펜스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그 얕은 야산들이 있습니다. 요게 다 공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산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방금은 여기에 옥상을 보셨고 이번엔 이쪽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제가 이쪽으로 나왔어요. 여기도 나와보면 이렇게 그 폭보다는 길이가 굉장히 긴 형식으로 되어 있죠. 여기는 외부에 수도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반대쪽보다는 여기를 좀 주로 메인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보이는 view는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앞쪽도 보면은 현재 이렇게 뭐 막힘이 없이 이렇게 뿅 뚫려 있는 이런 모습인데, 이 모습이 좀 오랫동안 유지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잘 보셨습니까? 영상의 집이 궁금하시면 언제라도 전화를 주세요. 주변에 비교할 수 있는 다른 집들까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